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참 예수님, 사람은 세 가지의 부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복음에서 나오듯이 규정, 법 등을 어기며 어겨도 괜찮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어차피 법을 지켜봤자 손해다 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두 번째로 마찬가지로 복음에서 언급됩니다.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고 그 행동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알려줍니다. 정말 모범적이며 예수님께서도 이를 칭찬하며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어찌 보면 가장 안 좋은 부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스로 지키지는 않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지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보통 누군가를 이끌고 가르치는 사람들, 다시 말해 공직자나 선생님들이 여기에 포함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사제와 수도자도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가장 안 좋은 부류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언행의 불일치에서 오는 그 악영향이 주변 사람들을 망가뜨려 놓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을 지킨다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애초에 모두 다 잘 지켰으면 규범, 규율이 생겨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죠. 오늘 독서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신신당부하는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지간히도 율법을 잘 지키지 않았나 봅니다.
한편 예수님께서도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 간에 완성을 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일단 먼저 내가 지금 현재 세 가지 중 부류의 어느 사람인지 성찰하고 반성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겠습니다. 내가 두 번째 사람이면 다행이겠지만 많은 경우가 첫 번째 또는 세 번째 부류에 해당될 것입니다. 나는 왜 법과 규율을 어기고 있는가? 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지키라고 하면서 나 스스로는 지키지 못하고 있는가? 라는 이유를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지켜봤자 남는 것도 없다. 바쁘고 어려워서 말만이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면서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것을 인정할 때 예수님께서는 규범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부족한 내 자신을 인정하고 작은 것부터 스스로 지키고자 노력할 때 비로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큰 사람으로서 받아주실 것입니다.